자, 후수기마 상대해보죠. 많이 주라고. 자, 같이 상 나가죠. 탈진출하고. 차가 나와야죠. 병을 왜 밀었지? 자, 대처하죠, 그냥. 대처할게요. 자, 이건 대처 안 할 수 없잖아요. 장군에 끼워버리니까. 이 병민 거는 좀 긁어부스럼이죠, 긁어부스럼. 안 그래도 차가 이쪽으로 빠지려고 한 건데. 아, 야. 대처를 안 한다? 엄마. 힘드네. 상을 잡으면 <clears throat> 잡겠죠. 자, 상 달라고 하면은 상으로 돌 잡을 것 같아요. 아, 살렸어요. 이러면 양득이 안 되잖아. <laughs> 양득이 안 되잖아, 이러면. 마가 나오겠죠? 자, 말을 잡고 상 잡을게요. 자, 지금 <clears throat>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귀마장기의 약점은 이 궁기마죠, 궁기마. 여기 궁기마인데, 자, 요렇게 차를 걸면은 차를 살리겠죠. 그때 포가 말을 잡고 왕으로 잡았을 때 장군을 부리면은 병으로 막을 수도 있는데 또 잡죠. 공이 들어가면은 차가 상을 잡아버리죠. 보세요. 잡고. 자, 이거는 잡을 수밖에 없잖아요.
상대는 포가 말을 잡는 게 두려워서 차가 한 칸 올라서긴 했는데 긁어 부스럼이죠. 자, 장군 부리면은 병으로 막아야 되고요. 잡아야죠. 잡고 어차피 왕이 돌아갈 수가 없으니까. 그죠? 차를 잡아버릴까? 차 잡으면 안 되나? 자, 사 잡죠. 사 잡고 잡아도 될 것 같은데. 아, 이거 누르면. 아, 여기 빨리 눌러야 되는데 누를 시간을 안 주네요. 자, 지금은 면포가 없으니까요. 자, 면포가 없으니까 마가 이런 자리는 뭐 크게 두렵지 않고요. 자, 상 달라고 하죠. 아, 잠깐만. 당기면은 마가 여기 병을 잡는구나. 그러네. 여기 졸 잡으려고 하는 거죠? 졸 잡으려고 지금. 아, 마가 졸 잡겠네요. 손해봤네. 야, 살려야 되나? 지금 마가 졸을 잡으면서 마가 죽으니까, 야, 살려야 될 것 같다, 이거. 살려보죠. 좋아요. 야, 형태가 좀 안 좋아지긴 했네요. 잡고 잡았을 때 장군 부르고 궁 내리면. 지금 차가 졸을 잡으려고 하는 거죠, 지금. 차가 지금 졸 잡으려고 하는 거잖아요, 지금. 아, 그러네. 잡으면 장군. 아, 잡으면 안 될 것 같은데, 이거.
잡으면은 장군 부르고 궁 내렸을 때 차가 잡으면서 선수죠. 막아 나가면은 차가 또 말을 잡아요. 자, 여기서 보여드릴까요? 지금 상대가 노림수가 장난이 아니거든요, 지금. 자, 잡으면요. 여기 장군을 부른다는 얘기, 장군을 부른다는 얘기. 궁 내렸을 때 차가 조를 잡으면 이렇게 가면 이거 외통수죠. 그렇죠? 잡았을 때 차를 살려고 하면 마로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이러면 잡는다는 얘기예요. 장난 아니죠. 외통수. 막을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야, 이거 <clears throat> 일단 잡을 수는 없을 것 같고 갑자기 왜 이래 이분. <laughs> 갑자기 왜 이래요? 아, 여기 차장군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어쩔 수 없네요. 지금 잡고 잡았을 때 차장군 부르고 살을 잡아버리겠다는 얘기니까. 자, 차달라.
10초 남았습니다.
상을 주면 어때요? 상을 주면. 야, 점수가 지고 있어가지고 상 주기가 부담되긴 하는데. 아, 상 주고, 상 주고. 여기는 말을 잡을게요. 상 주고. 차가 상을 잡으면은 살을 넣고요. 차가 뒤로 빠지겠죠. 밀죠. 포가 졸 잡을 수 없죠. 막아 있어요. 막아 있으니까 잡을 수 없고. 뭐 졸 당기면은 뭐 견마하면 되죠. 견마해도 되고 막아 나가도 되고 진마해도 되죠. 일단 잡고. 자, 포 살려야죠. 자, 차가 이자로면 잡아요. 차가 이렇게 하면은 포가 차를 잡을 수 있죠. 상도 걸려 있고요.
잡으면, 야, 이거 잠깐만. 상을 왜 주죠? 상을 왜 주는 걸까요? 이유가 있을 텐데. 상을 잡으면은 차가 이렇게 온다는 얘기인가? 이 상을 잡으면은 차가 이렇게 와서 마달라고 하면 마가 죽죠. 자, 이거는 못 참아요, 이제는. 못 참죠. 자, 참을 수가 없지, 이거는. 대차. 자, 잡아야죠. 자, 잡고. 자, 다음 수 외통수. 장군. 상이 와야죠. 자, 상이 왔을 때 이렇게 장군을 부르면 상이 돌아가든 이 자리 오든 이 자리 오든 마가 나가서 포 잡고. 자, 이러면은 상 달라고 해야죠. 잠깐만, 잡을까? 자, 상 달라고 하죠. 자, 상한테 차가 걸려 있어 가지고요. 마가 나갈 수가 없었어요. 상 달라고 해야지 그냥. 아, 이렇게 온 수가 있구나. 자, 뭐 상은 죽어 있죠. 상은 죽어 있으니까요. 잡고, 잡고, 중포요. 자, 잡고. 야, 여기까지 다 잡아버릴 건데.
자, 다음 수는 이 자리. 외통수. 야, 막기가 좀 까다롭네. 외통수 어떻게 막죠? 자, 들어가면 어떻게 막는 거예요, 이거는? 면포가 움직이나요? 자, 면포가 움직였을 때 장군을 부르면, 아, 이렇게. 그러네. 말 되네요. 자, 살을 넣으면은 안 되죠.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마가 좀 위험하니까. 자, 포 넘어오면은 마 나갈게요. 야, 이거 대차해버리면은 상대가 이길 수 있나요? 대차가 돼버리면 안 잡을 수 없죠. 잡고 마진치라고? 자, 병달라. 수고하셨고요.